네, 저는 지금 이제 인천공항에 도착했고 지금 시간이 열두 시 좀 안 됐는데 이제 비행기 타기 전까지 혼자 시간을 좀 보내야 할 것 같은데 뭘 해야 할지는 잘 모르겠어요.
노약자와 어린이는 보호자와 함께 타십시오. The old, weak, and children should be accompanied by
어, 세 갈래 길이네요. 저는 L이기 때문에 왼쪽으로.
내리실 때 넘어지지 않도록 손잡이를 잡고 주의하여 내리십시오.
뭐 어떻게 걷다 보니까 뭐 체크인 하는 카운터 근처에 왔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남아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음, 주위에 아무도 없고요. 지금 체크인이랑 짐 검사랑 다 하고 어, 게이트 안쪽으로 들어왔어요. 네, 저는 이제 보홀에 도착했습니다. 도착해서 이제 짐 검사 다 마치고 나왔는데 어, 제가 묵는 호텔까지 어떻게 가야 될지 모르겠네요. 택시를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네, 택시를 잡아서 타러 가고 있습니다. 육백 부르셔가지고 오백으로 흥정했어요. 가는 길에 환전하고 갈 생각입니다. 짐 들어주시네요.
숙소에 드디어 도착했어요. 아, 뚝뚝 기사분이 엄청 친절하셔가지고. Hi. 아, 제가 낮에 유심이 안 되고 그 자꾸 사람들이 사진 찍어달라 하고 수영도 신나게 하고 해가지고 영상을 잘 못 찍었어요. 지금 숙소에서 알로나 비치 쪽으로 가보려고 나왔는데 어, 툭툭이를 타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차로 한 칠 분 거리 정도 되는데 지금 일단 알로나 비치 가서 저녁 먹고 거기 좀 돌아보고 그러고 돌아오려고요. 원래 오토바이를 빌려준다는데 하루 동안 해가지고 요금 받는 거 말고 몇 시간은 안 된다 해가지고 그냥 안 빌렸어요. 유심도 안 되고 답답합니다.
Apa nimo? Apa nimo? Maybe maybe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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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ing there because there's a driver no available. Driver not available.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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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So I find another there.
오케이, thank you.
Hey, sir.
아, 오케이.
Mudong sa Aluna, sa Sikol ra.
Hi.
Oh, that that's a driver.
Um, Alona, Alona Beach, how much?
How much? one hundred.
Okay.
Okay.
Okay, let's go.
알로나 비치에 왔습니다. 여기 강아지 있네. 댕댕이들이 참 많아요, 여기는. 음. 숙소에는 아무도 없어가지고 되게 보홀이 조용한 데인 줄 알았는데 그냥 사람 되게 많네요. 뭐 카페도 있고 아메리카노 마실까? 티키바. 오늘 여기서 놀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아, 여기가 백십 볼트인 거를 모르고 코드를 안 챙겨와가지고 코드 사러 세븐일레븐 왔는데 없는 것 같아요. 와, 씨. 수입. 결국 찾았습니다. Nice. 여기 세븐일레븐 없는 게 없어요. 술도 있고. 아니, 아까 알로나 비치에서 어떤 여자 두 명이 와서 안 좋은 거 하자고 했는데 안 한다고 하니까 편의점까지 따라와가지고 오늘 밤에 오라고 해가지고 싫다고 하니까 화내고 갔어요. 이게 혼자 오니까 이런 게 많네요. No, no, no thanks. 아, 이거 어디야? 아, 둘, 넷, 셋, 둘, 아, no thanks. Sorry.
아, 지금 데이터가 안 터져가지고 뭘 할 수가 없어요 지금. 지도도 못 보고 미쳐버리겠네. 아, 밥 먹을 것 좀 찾도록 하겠습니다. 졸리비 가는데 와이파이 없다 해가지고 뱀부라는 음식점 왔는데 햄버거 장난 아니에요. 너무 맛있어요. 음, 데이터 때문에 멘탈 나가서 망고 스무디로 좀 멘탈 좀 잡고 있는데 햄버거 너무 맛있네요. 걷다 보니까 음악이 나를 이끄는 곳으로 어쩌다 보니 가고 있네요. 존맛탱 맥주. 저기는 무슨 공장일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Do your J, A, no. Do your J, A, no. A, no.
저는 이제 오늘 하루 마치고 지쳐가지고 이제 이만 숙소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첫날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